갑자기 일흔다섯이 됐나? 일흔다섯, 다섯 명이 어디서 났나? 또 해답이 Septuagint, 칠십 인역 성경에 나옵니다. 칠십 인역 성경에 보니까 이 정확한 내용을 알려고 그러면은 최초로 쓰여진 칠십 인역 성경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성경하고 뭔가 어, 이상한 점이 있을 때 이 칠십 인역 성경이 많은 것들을 풀어줘요. 애굽으로 가기까지의 이제 여정인데 애굽으로 칠십 명이 이주를 했습니다. 칠십 명이. 여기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면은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니 이랬어요. 그리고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고 애굽에서 요셉이 나눠준 두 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그러니까 칠십 명이 들어간 걸로 돼 있죠. 칠십 명이. 근데 이게 과연 칠십 명일까요? 일단 육십육 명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십칠 절 보니까 여기 보면은 레아 자손 삼십삼 명, 실바 자손 열여섯 명, 라헬 자손 열네 명, 빌하 자손 일곱 명. 그러면 육십육 명이에요. 근데 왜 칠십 명이 됐나? 칠십 명이라 했나? 요, 요 속에는 요셉과 에브라임, 므낫세, 야곱 이렇게 요 네 사람이 빠집니다. 왜냐하면 요셉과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애굽에 이미 있었고 야곱은 이제 본인이니까 이게 합치면 육십육 명. 그렇죠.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 오 절에 야곱의 혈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혀 틀린 바가 없습니다. 신명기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다. 여기도 이렇게 나왔죠. 근데 사도행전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거 스데반 집사가 성령에 들어가지고 했던 얘기예요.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다 이랬어요. 갑자기 일흔다섯이 됐나? 일흔다섯, 다섯 명이 어디서 났나? 요 해답이 Septuagint, 칠십 인역 성경에 나옵니다. 칠십 인역 성경에 보니까 이 정확한 내용을 알려고 그러면은 최초로 쓰여진 칠십 인역 성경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현재 성경하고 뭔가 어, 이상한 점이 있을 때 이 칠십 인역 성경이 많은 것들을 풀어줘요. 왜냐하면 최초에 번역된 성경이기 때문에. 여기에 보니까 육십육 명에다가 그 다음에 요셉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 아홉 명으로 돼 있어. 그러니까 므낫세하고 에브라임 말고도 또 손자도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육 명에서 아홉 명을 더하면은 일흔다섯 명이 돼요. 그러니까 야곱의 식구들이 육십육 명이고 요셉과 그의 아들 아홉 명 합치면 칠십오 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간 사람들 닥터 글렌 프리츠의 말에 의하면 아들들의 부인들은 그 육십육 명 속에 포함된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손자, 손녀들, 증손자, 증손녀들, 그 다음에 딸들의 남편들, 딸들의 남편 있죠. 그 다음에 이름 없는 딸들, 이게 첩의 딸들이겠죠. 이름 없는 딸들의 남편들, 첩들, 그 다음에 같이 간 노예들, 종들, 이런 사람들이 거기 포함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이론에 의하면 실질적으로는 한 삼백삼십 명 정도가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하냐? 이분은 나왔을 때 숫자를 갖다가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요. 수학적으로. 나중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고. 그래서 이백오십만 명 정도가 나갔다라는 게 수학적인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집트에 거주한 기간을 사백삼십 년으로 여태까지 알아왔어요. 이건 제가 미준서에서 자세하게 강의를 한 내용인데 사백삼십 년으로 알았는데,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요 구절이 딱 바뀌어가지고 아, 애굽 땅에 간 게 사백삼십 년이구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하죠. 사백삼십 년. 그리고 이 사백삼십 년도 대부분 그냥 뭐 다 노예 생활한 게 사백삼십 년이다 이렇게 묘사를 하죠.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요셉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노예 생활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백삼십 년 전체를 다 노예 생활했다는 걸 보고, 그리고 첫째 사백삼십 년이라는 것이 이게 학자들의 또 이견이 있어요. 뭐냐? 사백삼십 년이 아니고 이백십오 년이다라는 의견이 있어요. 이백십오. 사백삼십 년이라는 거는 여기 갈라디아에서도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 사도행전에도 사십 년 동안 해서 사백오십 년 동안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래서 이 사백삼십 년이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어, 학자들의 의견이 가-, 갈립니다. 근데 저는 이백십오 년 쪽입니다. 저는 이백십오 년을 서포트합니다. 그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 어, 일단 오늘은 그렇게만 하시고, 이 부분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도, 어, 왜 이백십오 년이 맞느냐 하는 얘기를 제가 여기 자세히 기술을 해놨어요. 근데 이 부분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요게벳의 나이를 통해서도 증명이 됩니다. 그게 사백삼십 년이 틀리다는 얘기를. 아, 오늘 출애굽 연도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출애굽 연도. 이 출애굽 연도가 <clears throat> 굉장히 중요한 그 사안이라고 얘기했어요. 출애굽 연도가 한 세 가지 학설이 있는데, 세 번째 학설은 많은 학자들이 서포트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천사백삼십육 년 혹은 천사백사십칠 년 비씨. 어, 요때는 십팔 왕조 때예요. 요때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비씨 천이백육십칠 년 십구 왕조 때 람세스 이 세 때를 주장하는 사람이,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눠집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씨 천이백육십칠 년 요때를 주장하게 되면 상당히 출애굽에 대한 증거가 많이 없어져요. 네? 증거로 채택을 못할 게 굉장히 많아져요. 연도 때문에.
그런데 이 연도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다 증거로 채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집트 학자들 중에서 출애굽에 증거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크게 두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도를 잘못 산정을 한 거, 연도를 잘못, 출애굽의 연도를 잘못 산정을 한 거. 두 번째는 잘못된 장소를 뒤진 거. 잘못된 장소라는 거는 지금 이집트 시내반도에 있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장소를 이집트 시내반도로 두지를 않고 사우디 시내산으로 두게 되면 그야말로 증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거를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근데 굉장히 많은 그 이집트 학자를 비롯해서 많은 학자들이 이미 이집트 시내산을 주장해 왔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이거를 바꾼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 어려운 작업이 아니라 임파서블이에요. 이렇게 평생을 연구해온 학자들은 절대 자기의 입장을 안 바꿉니다. 절대 안 바꿔요. 어, 그야말로 빼박 증거가 나온다 하더라도 안 바꿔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이 새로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저는 본 겁니다. 천이백육십칠 년을 주장하는 사람은 출애굽기 일 장 십일 절에 근거해서 그렇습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한다. 여기 라암셋을 건축하게 한다. 이게 바로 이 라암셋이 람세스 이 세, 십구 왕조의 람세스 이 세를 두고 얘기를 하는 거다. 아까 얘기했듯이 사십 년 이상 집권하는 사람이라 돼요. 모세가 미디안에 사십 년 동안 다 집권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십 년 이상을 집권한 사람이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팔 왕조에 딱 한 사람, 십구 왕조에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십구 왕조에는 람세스 이 세예요. 이 사람도 사십 년 이상 집권했어요. 오십육 년을 집권했어요. 그러니까 람세스 이 세. 예. 아니면 아까 얘기했듯이 투트모스 삼 세. 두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람셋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해서 이, 이 람세스 이 세를 두고 얘기를 합니다. 옛날에 십계라는 영화에 나왔던 율브린너가 어, 바로왕 역할을 했는데 이, 이 바로왕이 바로 람세스 이 세입니다. 람세스 이 세로 묘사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옛날에 배웠던 사람도 전부 람세스 이 세로 알고 있고, 람세스 이 세는 어디 가나 동상이 아주 굉장히 많고 람세스 이 세 때 엄청난 전성기를 이뤘기 때문에 어딜 가나 람세스 이 세의 동상이 다 있고 굉장히 그 업적이 화려합니다. 람세스 이 세. 그러니까 당연히 출애굽 때의 바로왕도 람세스 이 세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렇게 되면 메르넵타가 실질적으로 그 출애굽 때의 그 왕이 되는데, 예? 그죠? 이게, 이게 죽었으니까 메르넵타가 실제 왕이 되는데, 아까 발견된 메르넵타의 비석을 보게 되면 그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이스라엘이 성립이 돼 있을 때, 성립이 돼 있을 때의 메르넵타이기 때문에 그건 그야말로 앞, 앞뒤가 안 맞는 얘기죠. 천사백사십육 년, 천사백사십칠 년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열왕기상 육 장 일 절에 근거해서 이거를 주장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라고 그랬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그 둘째 달에 이랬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요게 언제냐면 구백육십칠 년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게 구백칠십이에요. 그건 다 일치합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건 구백칠십이다. 비씨. 어? 거기에서 사 년을 빼니까 구백육십칠 년이 되는 거야. 거기다가 사백팔십 년이라는 거를 빼게 되면은 천사백사십육 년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사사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요때가 이게 입다 때 얘기입니다. 입다, 입다. 사사 시대 입다 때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 가나안 땅에 거주한 게 삼백 년이라고 그랬으니까 입다 때로부터 삼백 년을 계산하면 입다 시대가 이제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놓고 하다 보면은 천사백사십 년과 천삼백칠십삼 년 사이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맞아 떨어지는 거죠. 여기 두 가지가. 올브라이트, 이게 고고학계의 정말 대부라고 그랬죠. 올브라이트라는 사람도, 올브라이트라는 사람도 처음에는 이 early date를 주장했어. 이거를 주장했는데 고고학적인 증거가 나오질 않자 입장을 바꿨다 이랬어요. 케네스 키친이라는 사람도 굉장히 대학자인데 이 사람도 어, 같은 입장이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late Exodus를 이제 주장을 한 거지. 이 사람들은 어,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이제 다 하늘나라로 가신 분이죠. 어, 그렇게 하고. 그런데 아멘호텝 이 세, 출애굽 시 바로왕이 아멘호텝 이 세라고 했는데 이 사람의 무덤이 발견이 됐어요. 무덤이. 아멘호텝 이 세의 미라가 발견이 됐어요. 미라가. 그 얘기는 뭐냐? 홍해 바다에 빠져 죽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출애굽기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여기에서 이 아멘호텝 이 세 바로왕은 빠졌다는 거죠. 여기. 그래서 그전에는 이거 발견되기 전까지만 다 빠져 죽을 것이다. 여기 시편에도 이렇게 보니까 그들 중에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다고 그러고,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여기까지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이 이걸 시험하다 빠져 죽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다 빠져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왕이 그 물속에 뛰어들 리가 만무하죠. 왕은 뒤에서 진두지휘하겠죠. 자, 원래는 요 여리고성에 대한 고고학적인 증거까지, 이 여리고성에 대한 어, 고고학적인 증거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여리고성도 이게 전부 신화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리고성이 그 일곱 바퀴 돌고 그게 한꺼번에 무너졌다 이런 거를 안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학자 중에서도 그렇고. 어, 그런데 이게 고고학적으로 다 증명이 됐어요. 고고학적으로 증명되는 과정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고고학적으로 증명되는 과정이. 참 고고학자들의 그, 어, 노력도 우리가 엄청나게 그 크레딧을 줘야 됩니다. 이런 분들의 노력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다 밝혀지는 거죠. 이건 다음 시간에. 그 다음에 아이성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죠. 아이성도 <clears throat> 증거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아이성의 이야기가 그것도 전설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이성에 대한 것도 어, 발견이 됐습니다. 이건 굉장히 최근 얘기입니다. 이건 굉장히 최근 얘기. 이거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성경의 현장을 찾아가는 여기는 KenAn TV. From Egypt 노예의 삶을 끝내고 홍해를 건너 물샘 가득한 엘림을 지나 불과 구름 기둥 따라 광야 지나 마침내 다다른 시내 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진실된 믿음의 기록. 우리는 진리의 길을 찾아가는 Exodus Academy. 이 땅에.